손흥민이 맨시티전 경기력을 끌어올리며 다시금 후반기 토트넘의 구세주가 될 것이라는 스포트라이트가 쏟아지는 가운데 맨시티전 손흥민의 플레이를 집중 분석하던 영국 전문가들이 손흥민의 특이한 행동을 발견하며 놀라움을 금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경기 중 포착된 몇 가지 장면에 주목하여 손흥민이 맨시티전에서 분명히 평소와는 다른 이질적인 플레이를 펼쳤다라며 혹시 코치진과 갈등을 겪은 것이 아니냐는 추측까지 쏟아낼 정도였는데요. 이내 순둥이 손흥민의 폭탄 발언으로 뜻밖의 플레이에 대한 진실이 밝혀졌고 영국 현지가 들끓었습니다. 과연 영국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어떤 모습을 보고 평소와는 정반대였다고 말한 것인지, 그리고 손흥민은 이것에 대해 어떤 발언을 하며 축구 팬들을 뒤흔들어 놓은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돌이켜보면 이번 시즌 손흥민은 참 많은 비판에 시달렸는데요. 그런데 그 비판은 단순히 득점을 하지 못한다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선수가 좋은 활약을 펼치면 추앙하지만 나쁜 활약을 하면 언제 그랬냐는 듯 살벌하게 깎아내리는 영국 언론의 특성상 손흥민은 좋은 먹잇감이었습니다. 토트넘의 경기가 끝나고 나면 손흥민은 언제나 도마 위에 올랐고 영국 현지는 지난 시즌 손흥민의 결정력은 절대로 다시 돌아올 수 없다며 손흥민에게 비수를 꽂았습니다. 득점력뿐만이 아니라 터치도 제대로 못하는 수준이라며 비판했고, 지난 시즌에는 손흥민에게 공이 가면 기대가 됐지만 이제는 손흥민에게 공이 가면 언제 공을 뺏길까 생각하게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영국 현지에서 득점력만큼 깎아내린 것이 손흥민의 드리블 능력이었습니다. 드리블은 공격수, 특히 날개에서 뛰는 선수에게는 정말로 중요한 능력입니다. 일 대일 기량에서 상대를 압도하고 상황마다 이익을 챙겨 경기의 흐름을 가져가는 것은 축구에 있어 매우 중요한 부분이고, 실제로 드리블로 상대를 제치고 공간을 만들거나 직접 드리블해서 상대방의 골문을 노리는 것이 손흥민의 특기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영국 매체들은 대서특필까지 하며 손흥민의 큰 무기 중 하나였던 드리블이 완전히 죽어버렸다고 보도했습니다. 드리블이 죽어버리니 자연스럽게 패스도 죽었고 드리블을 못하게 되니 위협적인 슈팅을 날릴 수도 없다고 비판한 것입니다. 이렇듯 영국 매체들은 단순히 손흥민이 득점을 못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아예 축구를 못하게 됐다는 프레임을 씌워버렸습니다. 영국 매체들이 이러한 보도를 쏟아내자 축구 팬들은 심지어 축구의 기본 중인 기본이자 공격수가 반드시 갖춰야 할 능력인 드리블이 안 되는 손흥민은 더 이상 토트넘의 주전 공격수가 되면 안 된다라고 주장하기까지 했습니다. 이에 손흥민은 대단히 자존심이 상할 수밖에 없었죠. 손흥민은 그동안 영국 매체들에게 비판을 당하거나 현지 팬들로부터 싫은 소리를 들으면 반드시 갚아줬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아주 통쾌한 복수가 있었습니다. 지난 시즌 손흥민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브라이튼전에서 무득점에 그치자 현지 언론과 팬들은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부진에 빠진 손흥민을 선발해서 제외해야 한다는 의견이었습니다. 당시 다음 경기였던 웨스트햄전을 앞두고 비판 여론은 더욱 불거졌습니다. 그러나 토트넘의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손흥민은 결과를 만들 수 있는 중요한 선수다. 선발에서 제외할 생각은 전혀 없다. 나는 그 정도로 미치지 않았다라며 강한 믿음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은 비판 여론을 등에 업고 나선 웨스트햄전에서 비판을 완전히 떨쳐내는 멀티골을 터뜨렸습니다. 그리고 환상적인 왼발 슛으로 골망을 가른 손흥민은 비장한 표정으로 슛 세레머니를 선보였습니다.
자신을 비판했던 언론과 팬들에게 보내는 메시지였습니다. 속된 말로 그 입 닥쳐라는 의미가 들어있는 손흥민의 쉿 세레머니는 이번 시즌에도 나왔습니다. 바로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레스터시티전이었습니다. 당시 레스터시티전은 선발 라인업이 발표되고 약 두 시간 동안은 손흥민의 이번 시즌 최대 위기처럼 보였습니다. 앞선 여덟 경기 연속 선발 출장한 손흥민이 벤치로 물러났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날 손흥민은 후반 십사 분 히샤를리송과 교체 투입됐는데 이때 토트넘은 삼 대 이로 아슬아슬한 리드를 잡고 있었습니다. 경기 장악과 수비가 잘 되지 않으면서 불안한 경기를 치르는 중이었습니다. 이때 손흥민은 교체 투입돼 세 골을 몰아치는 신기를 보여주면서 팀 승리를 굳히고 자신에 대한 위기론을 날려버렸습니다. 손흥민은 무려 세 가지 방법으로 해트트릭을 터뜨리며 특급 골잡이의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후반 이십팔 분 첫 골은 중앙선부터 드리블한 뒤 오른발 중거리 슛으로 마무리했고 삼십구 분 두 번째 골은 페널티 지역 모서리에서 공을 잡은 뒤 왼발로 far post 구석을 노리는 손흥민 존 득점이었습니다. 사십일 분 세 번째 골은 속공 상황에서 패스를 받아 밀어넣은 골이었습니다. 이때 손흥민은 두 번째 골 순간 살벌했던 비판에 대한 설왕설래에 답하듯 손가락을 들어 슛 동작을 보여줬습니다. 역시나 영국 매체들과 팬들에게 보내는 메시지였습니다. 손흥민은 골 상황마다 동료들과 기쁨을 나누고 특유의 찰칵 세리머니를 세 번 보여줬지만 거의 웃지 않았고 경기 후 손흥민의 무득점을 기다렸다는 듯 우려를 가장한 위기설을 퍼뜨려온 일부 매체와 여론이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습니다. 위기에 더욱 강해지고 비판이 쏟아지면 쏟아질수록 그 비판이 잘못됐다는 것을 반드시 증명해 보이는 손흥민 특유의 성향이 적나라하게 드러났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맨시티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맨시티전이 시작하기 전 영국 매체들은 일제히 드리블 능력이 상실된 손흥민은 더 이상 맨시티에게 위협적일 수 없다며 모든 걸 다 꿰뚫고 있다는 듯이 보도했고 팬들은 지난 시즌 손흥민이 아케를 제치고 왼발 득점을 꽂아놓은 장면은 더 이상 볼 수 없을 것이다라는 등의 비판을 했습니다. 드리블 능력이 저하된 손흥민은 이제 맨시티 상대로 별 볼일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은 맨시티전에 돌입했고 자신에 대한 비판을 의식한 듯 그야말로 충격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타적인 플레이로 유명한 손흥민이 무려 세 차례 정도나 동료들은 쳐다보지도 않고 혼자서 공을 갖고 질주한 것입니다. 물론 손흥민이 단독으로 보름반을 하는 장면은 종종 볼 수 있는 모습이긴 했지만 맨시티 같은 팀을 상대로 할 때는 빠른 카운터 어택이 생명이기에 손흥민은 단독으로 볼을 치고 나가기보다는 늘 동료들과 빠른 연계 플레이를 하며 앞으로 침투를 하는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그동안 맨시티가 손흥민을 잘 막지 못했던 이유도 손흥민은 침투가 좋은데 시야마저도 뛰어나 연계 플레이도 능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날 손흥민은 작정한 듯 공을 잡고 육십 미터가 넘는 거리를 홀로 드리블하며 질주했고 혼자서 공을 갖고 있는 시간이 다른 경기들에 비해 유독 많았습니다. 오죽하면 손흥민의 플레이를 분석하던 영국 전문가들이 이질적이다라고 평가할 정도였습니다. 즉 손흥민은 드리블 능력이 퇴화돼서 더 이상 맨시티에 위협적이지 않다는 영국 언론의 대서특필이 나온 상황에서 육십 미터 드리블 질주를 통해 그 비판은 잘못됐다는 것을 단번에 증명해 보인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손흥민은 이날 엄청난 드리블 테크닉을 보여줬다고 평가했습니다.
겉으로 보면 볼은 혼자서 운반하는 게 그냥 단순히 치고 나가면 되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것을 해내기 위해서는 상당한 드리블 테크닉이 요구된다고 전문가들은 말했습니다. 최고 속도의 스피드를 내면서 수비수들의 견제를 뿌리치고 볼을 일정하게 치면서 달려나간다는 것은 뛰어난 완급 조절과 터치 그리고 드리블의 정교함을 갖고 있지 않으면 불가능한 것이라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세계에서 손흥민 정도의 스피드를 갖춘 선수를 찾으라면 찾을 수 있지만 그 스피드를 갖고 손흥민처럼 공을 달고 질주할 수 있는 선수는 결코 쉽게 찾을 수 없을 것이다라며 맨시티전 손흥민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정교함을 갖췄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스피드와 좋은 터치, 기술을 동시에 지녔다는 것이다. 물론 그러한 선수는 세계에 많이 있지 않다. 그러나 손흥민은 이것을 보여준다. 그는 맨시티전에서 경기 시작 일 분도 안 된 시간에 터치와 스피드, 기술 삼박자를 다 갖춘 최고의 드리블을 보여줬다. 또한 후반전에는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는 패스, 즉 playmaking 능력도 뽐냈다. 손흥민의 플레이가 정교하지 않다는 주장은 바보 같은 주장이다. 이런 손흥민의 플레이는 팀에 어떤 것을 가져다 주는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전술적인 가치가 매우 크다는 것을 알 것이다. 역습을 지향하는 팀이나 점유율을 지향하는 팀에서 정교한 드리블러는 빼놓을 수 없는 존재다. 실제로 손흥민은 맨시티전 단독 드리블로 수차례 좋은 공격 기회를 창출해냈다. 토트넘처럼 역습을 주 공격 루트를 하는 팀들은 한 번 한 번의 역습 기회를 잘 살려내야 하는데 그 과정에서 한두 번의 패스 전개로 이어가거나 직접 몰고 드리블로 전개할 수 있다. 손흥민은 이것을 그대로 보여준 것이다. 그만큼 역습을 지향하는 팀들은 공격 선택지가 좁기 때문에 정교한 드리블러의 존재 유무는 매우 크다. 그들이 가진 기술과 스피드, 터치는 단조로운 상황에서 큰 무기가 되기 때문이다. 손흥민의 드리블에 대해 극찬을 한 것입니다. 손흥민 역시 경기가 끝난 후 인터뷰에서 자신의 경기력에 대해 앞으로 더 증명해 보이겠다라고 말했는데 이것은 의미심장한 말이었습니다. 이 말은 자신의 드리블 능력이 퇴화됐다고 떠들어대던 영국 매체들을 향해 오늘 그것이 틀렸다는 걸 증명했다라는 말과도 같았기 때문입니다. 위기와 비판에 강한 손흥민, 우리가 그에게 열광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